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칠십육 호 제구 면 기사입니다. 성남시 교육 소외계층 천팔백 명의 평생교육 이용권 삼십오만 원 지원. 성남시는 교육 소외계층의 연간 일 인당 삼십오만 원 한도에서 평생학습 교육비와 교재비를 지원하는 평생교육 이용권 지원 사업을 시행한다고 이십이일 밝혔다. 이천십팔 년부터 교육부 주관으로 추진하다가 올해부터 지자체 주관으로 전환해 시행하는 사업이다. 지원 대상은 기준 중위소득 육십오 퍼센트 이하 등 교육 소외계층 기준을 충족한 십구 세 이상 성남시민 천팔백 명이다. 유형별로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 팔백칠십 명, 등록장애인 백사십오 명, 십구 물결표 사인 삼십구 세 청년 사백구십칠 명, 삼십 세 이상의 디지털 교육 수요자 백사십 명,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백이십팔 명에게 저소득 순으로 평생교육 이용권을 지원한다. 이를 위해 육억 삼천만 원, 국비 칠십 퍼센트, 도비 구 퍼센트, 시비 이십일 퍼센트를 투입한다. 지원 신청은 한 차, 사 점 이사 물결표 사인 오 점 일사, 두 차, 유월 중로 나눠 진행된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장애인 먼저 지원 신청을 받는다. 한 차 신청 기간의 수급자와 차상위계층은 경기도 평생교육이용권 누리집, 장애인은 정보 이십사 누리집, 보조금 이십사를 통해 신청서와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공 동의서 등의 서류를 제출해야 한다. 장애인은 해당 등록증 또는 증명서를 추가로 제출해야 하며 성남시청 서관 육 층 미래교육과를 방문 신청해도 된다. 청년, 디지털 교육 수요자, 육십오 세 이상은 유월 중 신청 기간이 정해지면 지원 신청할 수 있다. 국가장학금 지원 대상자와 유형별 중복 지원은 하지 않는다. 대상자로 선정되면 엔에이치농협 채움 신용 체크카드를 통해 지원금 삼십오만 원을 포인트 형태로 지급한다. 평생교육 이용 포인트는 사용기관으로 등록된 기관, 도내 이백오십여 곳에서 연말까지 평생교육 강좌 수강료와 해당 강좌 교재 구매비로 사용할 수 있다. 성남시 시청서 제사십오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 열어. 성남시는 제사십오 회 장애인의 날 사 점 이공을 맞아 오는 사월 이십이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시청 온누리에서 기념식을 연다. 행복을 바라봄, 일상을 담아봄, 희망을 이어봄을 슬로건으로 성남시 장애인단체연합회가 주최 주관해 개최하는 행사다. 이날 기념식은 성남시립국악단 여덟 명의 타악기 퍼포먼스 태동, 발달장애인 부모합창단 열여섯 명의 우리, 깊은 밤을 날아서 등 식전 공연으로 시작된다. 장애와 역경을 이겨내고 직업재활시설에서 근무 중인 발달장애인 한 명, 과 장애인복지 증진 유공자 열네 명 등 모두 열다섯 명에 대한 표창패 수여식도 진행된다. 시청 로비엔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열 곳의 생산품 홍보 부스가 설치 운영된다. 중증장애인이 직접 생산한 커피, 머그컵 등 다양한 제품을 선보인다. 장애인 작가 열세 명의 그림 예술 작품 이십육 점을 전시하고 안 쓰는 물품 기증하기 행사, 구실데이를 진행해 모은 물품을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에 보낸다. 시 관계자는 장애인의 자립을 응원하고 일상에서 희망을 발견해 모두가 행복한 사회를 만들자는 메시지를 전하는 행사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성남시 등록장애인은 전체 인구 구십일만 구백사십일 명의 삼 점 구 퍼센트인 삼만 오천오백칠십팔 명이다.
성남시는 장애인 복지를 위해 올해 총 천삼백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장애인 복지관 두 곳 운영 재활과 직업훈련 지원 연간 최대 이십삼만 원의 버스요금 지원 휠체어 이용 장애인 전용 복지콜택시 여든네 대 운영 일 물결표 사인 삼 급 중증장애인 택시 이용 요금 칠십오 퍼센트 할인, 택시 바우처 사업 등을 펴고 있다. 수원 블루라이온스 클럽 새마을 푸줏간 장애인의 날 맞아 수원시의 삼겹살 오백 인분, 백 킬로그램 기부. 국제라이온스협회 삼백오십사 비지구 수원 블루라이온스 클럽과 새마을 푸줏간이 장애인의 날을 맞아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싶다라며 삼겹살 오백 인분, 백 킬로그램을 수원시에 기부했다. 수원시는 관내 장애인 주간 이용시설 세 개소에 삼겹살을 전달할 예정이다. 십육 일 홍제장애인 주간 이용시설에서 열린 기부 물품 전달식에는 박내용 수원 블루라이온스 클럽 회장, 새마을 푸줏간 관계자, 수원시 관계자 등이 참석했다. 박내용 회장은 지난 이월에도 장애인 복지시설에 삼겹살 오백 인분을 전달했는데 사월 이십일이 장애인의 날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다시 방문하게 됐다라며 앞으로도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따뜻한 마음을 나누겠다고 밝혔다. 수원시 관계자는 장애인들에게 따뜻한 마음 나눠주신 수원 블루라이온스 클럽과 새마을 푸줏간에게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장애인분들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수원시 제사십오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 복지박람회 개최. 수원시는 십칠 일 수원종합운동장 수원체육관에서 제사십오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 복지박람회를 열었다. 행복을 바라봄, 일상을 담아봄, 희망을 담아봄을 슬로건으로 한 이날 행사는 수원시 장애인복지단체연합회가 주관했다. 행사는 장애인 인권헌장 낭독, 유공자 표창, 축하공연 등으로 진행됐다. 수원체육관 밖에서 열린 복지박람회에서는 장애인식 개선 사업 등을 홍보했다. 이날 기념식에는 이재준 수원시장, 이재식 수원시의회 의장, 이종갑 수원시 장애인복지단체연합회장, 장애인과 장애인 가족 등이 참석했다. 축사를 한 이재준 시장은 더 많은 장애인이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며 역할을 할 수 있는 사회가 돼야 한다며 우리 사회를 바꾸어 나가는 데 동행해 주시길 바란다고 말했다. 수원특례시의회 이재식 의장, 제사십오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 및 복지박람회 참석. 수원특례시의회 이재식 의장은 십칠 일 목 수원종합운동장 실내체육관에서 열린 제사십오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 및 복지박람회에 참석했다. 이번 행사에는 이재식 의장을 비롯하여 수원특례시의회 의원, 단체, 시설 관계자 등 천여 명이 참석해 의미를 더했다. 이재식 의장은 축사를 통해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장애는 대부분 후천적으로 발생하며 그 비율이 팔십팔 점 일 퍼센트에 달한다며 장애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장애인이 직면해야 하는 어려움과 편견은 여전히 뿌리 깊게 존재한다고 말했다. 이어 수원특례시의회는 장애 유무를 떠나 모든 시민이 인간으로서의 권리를 존중받고 공정한 기회를 가지며 사회적 포용성을 높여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성남시의회 박경희 의원, 성남시 점자 보급 및 진흥에 관한 조례안 본회의 통과. 성남시의회 더불어민주당 박경희 의원, 서현 일, 이, 이 대표 발의한 성남시 점자 보급 및 진흥에 관한 조례안이 지난 이십일 일 제삼백이 회 임시회 본회의를 통과하며 성남시 시각장애인의 정보 접근성과 점자 보급을 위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했다.
박경희 의원은 이번 조례안의 제정 배경에 대해 점자는 시각장애인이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핵심 수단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공공정보 제공이나 일상생활 속 안내체계 등에서 충분히 활용되고 있지 않다라며 이는 시각장애인의 알 권리와 생활의 자율성이 제한받고 있으며 정보 격차가 심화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라고 지적했다. 이번 조례안은 점자를 단순한 복지 차원이 아니라 시민으로서의 정보 접근권을 보장하기 위한 실질적 수단으로 접근한 것이 특징이다. 주요 내용은 성남시장의 점자 보급 및 진흥에 대한 책무 명시, 점자의 효력을 일반 활자와 동일하게 인정하는 조항, 점자 보급 및 진흥 시행계획의 수립 및 실태조사 실시, 점자 자료의 제작 보급 및 교육사업 지원, 공공장소 및 공공시설 내 점자 표기 확대, 점자 진흥 관련 민간단체 및 기관의 활동 지원 근거 마련 등이다. 특히 이번 조례는 점자 사용의 제도적 근거를 분명히 하고 시각장애인의 권리를 실질적으로 보장하기 위한 정책 기반을 구축함으로써 그동안 형식적으로만 다루어졌던 점자 관련 정책의 실효성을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박 의원은 이번 조례 제정은 단순히 점자 보급을 확대하는 것을 넘어 시각장애인의 삶의 질을 실질적으로 향상시키는 제도적 기틀을 세우는 중요한 계기라며 점자는 시각장애인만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감각의 다양성을 포용하는 도시를 만들기 위한 공공적 자산이라고 강조했다. 성남시민 평생학습 통합 플랫폼 배움숲으로 평생 배운다. 성남시는 산재되어 있는 평생교육 정보를 통합해 제공하는 평생학습 통합 플랫폼 배움숲 홈페이지를 운영하고 있다. 이 플랫폼을 통해 시민들은 강좌 수강 신청, 결제 등을 손쉽게 하고 기관 운영자는 출결 관리, 수강 대기 인원 관리 등 교육 관련 행정 서비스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 배움숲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정식 서비스를 시작한 이후 사 년 만에 평생교육기관 이백이십일 개소가 가입하고 시민 회원 수 구만 명을 넘는 등 성남시 대표 평생학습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했다. 누적 강좌 개설 횟수도 이만 칠천여 회에 달하며 이용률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배움숲은 평생학습관, 동행정복지센터, 도서관 등 다양한 기관의 강좌 운영 정보를 통합 제공할 뿐만 아니라 경기도 평생학습 포털 급식, 세종사이버대학교 등 여덟 개 온라인 교육기관과도 연계해 사만 사천여 개의 동영상 강좌도 무료로 제공 중이다. 최근에는 이비에스, 강남인강과도 홈페이지 링크를 연계해 다양한 학습 콘텐츠의 접근성을 높였다. 특히 강남인강의 경우 전국 예비 중일 물결표 쌓인 고등학생까지 연 오만 원으로 이만여 개의 강의를 일 년 내내 제한 없이 수강할 수 있고 특히 취약계층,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은 무료로 수강이 가능하다. 성남시는 앞으로도 배움숲의 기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해 시민들이 더 나은 평생교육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이다.